임핀지는 이십사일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영 달러 대비 상회한 사십팔 퍼센트, 매출은 구천이백팔십팔만 달러로 예상됩니다. 십사일 임핀지의 최고 운영 책임자 후세인 맥클라인은 임핀지 보통주 사백이십칠 주를 처분했습니다. 이 주식은 주당 이백삼십칠 점 삼칠영구 달러에서 이백삼십팔 점 일칠영일 달러 사이의 가격에 판매됐습니다. 판매는 알에스유와 관련된 세금 원천 징수 의무를 충당하기 위해 수행됐습니다. 이 회사는 증가하는 제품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웨이퍼 주문을 늘리고 있습니다. 이 분기 시스템 매출이 십사 퍼센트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임핀지는 삼 분기에 시스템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임핀지는 무선 주파수 식별 솔루션인 RAIN의 개발 및 판매, 사물인터넷 솔루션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. 이 회사의 제품은 재고 관리 및 자산 추적을 위해 소매, 의료 및 물류를 포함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됩니다.